반택 와서 까볼게요. 짜라란. 일본 참참참 카드예요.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일본에서 참참참 해가지고 상대방이 졌을 때, 리키가 이겼을 때 주는 포카예요. 제피소드에 나왔었잖아요. 리키가 자기 참참참 잘 이기는 거 법을 이제 안다고. 그래서 리키가 져서 리키가 이러고 있는 포카가 <laughs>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이 포카를 샀습니다. 리키가 진 포카는 비싸요. 나중에 제가 살 수 있으면 사고 아니면 못 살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 구겨졌어. 일본에서 뭐 화장품 모델이었잖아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벤트 당첨돼서 주는 증사예요. 예쁘죠? 예뻐요. 안 들어가요. 반택이 두 개가 와가지고 까보겠습니다. 와, <laughs> 덤이다. 오, 하자 없는 실크 버전 앨범 포카입니다. 귀여워요. 공방 포카예요. 이거 지금 엄청 싸졌는데 저도 눈 돌아가지고 뜨자마자 사서 비싸게 주고 샀어요. 이런, 좀 기다리자. 예쁘죠? 너무 예뻐. 이거는 뭐냐면 오, 팔아주셔서 더 감사합니다. 저도. 오, 이분도 <laughs> 이거예요. 귀여워. 아이고. 아, 이거 그거네요. 4집 네모 앨범 포카. 이거는 똑같은 거. 시크 버전 앨범 포카. 이것도 깨끗해요. 이 숨바꼭질 보고 후기 올리면 40명 뽑아가지고 한 세트 주는 그 숨바꼭질 포카거든요. 그래서 이게 세상에 40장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 리키 너무 예뻐가지고 뭐 예쁘든 안 예쁘든 제가 또 <laughs> 샀겠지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숨바꼭질 포카 이거 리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 블랙과 레드가 아주 잘 어울리는 남자. 입술 봐요. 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 임시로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너무 예뻐요. 짜라란. 어반디케이가 왔습니다. 오, 이게 뭔가요? 와우. 리키가 행운의 색이 검정이랑 보라색이라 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을 수가 있지? 이게 티어 오픈가 봐요. 포카 2개, 본품 2개, 샘플이 6개. 검정과 보라색. 포카 2개. 헉, 엄청 단단해요. 엄청 두꺼워. 이게 포카가 하나가 맞아? 종이 같은데? 약간 이런 하자가 있긴 해요. 앞면도 이렇게 문지르니까 좀 없어졌어요. 이게 살짝 찍힌 자국이 남긴 했지만. 총 쏴! 나한테 총 쏘고 있어! 아, 이거는 청자켓 입은 거고, 이거는 비교적 깨끗하게 왔어요. 얘는 멘트가 없구나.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여세요. 여기가 여는 것 같아요. 헉, 둔둔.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장갑을 물었고요. 화면처럼 제 마음도 떨리고 있고요. 리키씨 감사합니다. 어반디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엽서인가 보다. 어깨 봐요. 어깨 넓은 거 봐. 뒷면. 이걸로 세워놓으라고 이렇게 이것도 줬나봐요. 진짜 판판하거든요. 두꺼운 종이에요. 샘플 한번 까볼까요? 완전 리키깔이잖아요. 이게 분사력이 좀 안 좋다고. 이게 <laughs> 저는 그 카토카토 그것도 잘 썼거든요. 이건 더 좋다고 하니까 잘 써보겠습니다. 리키 덕분에 또 좋은 화장품을 또 알았네요. 이건 안 들어가겠어요. 다른 데다 보관해야지. 안녕. 반택이 와서 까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숨바꼭질 포카예요. 이거 숨바꼭질 포카는 슬램덩크 공방 때 그 애들이 숨바꼭질 미션을 성공하면 제로즈한테 선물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게 슬램덩크 사전 녹화할 때 역조공 음료차가 왔나봐요. 그때 음료를 주면서 이거를 한 장씩 나눠줬대요. 미개봉이구나. 너무 예쁘죠? 입술이 빨갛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뻐. 짜란! 분철받은 게 또 왔어요. 이거랑 같이. 과일 제로니. 짜란! 이렇게 과일 제로니 3개를 사야 <laughs> 포카를 주는데요. 이건 다른 포카인데 이 두 개는 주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 리니니만 까볼게요.
벌써부터 귀여워. <laughs> 귀여워, 쪼꼬매. 표정 용맹한 거 봐요. <laughs> 귀엽다. 이 속에 이거가 있거든요. 양면 테이프. 버리시면 안 돼요. 발에다 요렇게 고정하는 건가 봐요. 귀엽죠? 이게 포카고 리키일 건데 응. <laughs> 귀여워. 귀여워. 수줍은 리니. 귀여워요. 귀여워. 이거는 스타리버도 3창가 그렇습니다. 뒷면. 이게 원래 블러 떴을 때 이 사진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꼭 QQ뮤직 V하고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어서 바뀌었나봐요. 훨씬 더 이뻐요. 훨씬 더. 미개봉 앨범도 하나 주셨는데요. 한번 까볼까요? 또 보세요. 헉! <laughs> 뭐야, 당황스럽게 리키야 왔어? 근데 좀 늦었다. <laughs> 그래, 와줘서 고마워. 요새 나 이렇게 리키잡이지? 유진이랑 규빈이랑 스티커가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여기에다가 또 책장이 같네? 지금 완전 밤이어서 조용히 찍어야 되는데 또 너무 궁금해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지금 한번 열어볼게요. 도대체 이게 뭔지. 랜덤... 헉! 뭐지? 뭐지?
어? 뭐지? 왜 두 장이지? 왜 나한테 이걸 갑자기 보낸 거지? 왜 두 장이고? 헉! 뭐야 저거? 뭐지? 트레카가 아닌데? 잠깐만. 뭐지? 이걸 왜 줬지? 잠깐만. 이거 메루카리에서 티셔츠 세트 사면 같이 있었던 그 포카인 것 같은데. 리키가 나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일단 까는 김에 햅소드도 깔게요. 잘생겼다. 잠깐만, 어떻게 꺼내지? 일단 눈 땡글. 일반 포카보다는 약간 두꺼운데 많이 두껍진 않아요. 이게 도우인에서 파는 것도 있고 또 타오바오에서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버전이 달라요. 도우인은 제가 가입하는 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대리구매를 맡겼어요. <laughs> 이게 타오바오 버전. 이거는 공통 포카. 아이디 카드. 이렇게 생일이랑 써있고 이게 뜯을 수 있게 생겼는데요. 아마 못 뜯지 않을까. 토너 하나, 로션 하나, 세럼 하나, 폼클렌징 하나 이렇게 구성이네요. 와! 티어프다! 제가 이거 결제를 한 2분쯤? 2분쯤 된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2600명 안에 들었나봐요. 크크크. 어? 또 있네? 이거는 아이디 카드 넣는 거. 요걸 잘라서 여기다 넣는 건가 봐요. 이걸로 고리 걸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멋있다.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